영원한 행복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바보들과 다투지 않아야 합니다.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당신 말이 옳습니다. 근로소득세 1조 7천억 더 걷고 부자감세는 23조 1,500억 깎아주었다. 그래도 부자들을 위한 투표를 하시겠습니까? 댓글들을 읽어보겠습니다. 좌파들 선거운동하지 마라. 부자들 세금 23조 깎아준 것은 부자들이 미래에 투자하게 하려는 담대한 계획이다. 부자감세는 기업들 세금 부담 줄여줘서 경영을 원활하게 하려는 것이다. 회사가 잘 돼야 근로자도 좋은 것이다. 좌파들은 부자감세를 악마화하여 기업들 잘 되는 꼬락서니를 보기 싫은 것이다. 부자가 잘 살아야 근로자도 잘 사는 것인데 좌파 선동질에 넘어가 뭐가 뭔지를 모르는 놈들, 부자 욕하는 삼류인생들. 토론은 나와 생각이 같은 사람과 하는 것입니다. 토론은 더 발전된 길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논쟁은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과 하는 것입니다. 논쟁은 시간 낭비이며 더 나쁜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논쟁에서 사람을 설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온라인 활동과 오프라인 활동에서도 논쟁은 끝나지 않는 소모전일 뿐입니다. 특히 수준 이하의 격이 떨어지는 양아치와의 논쟁은 적만 만들 뿐입니다. 윗글은 온라인에서의 실제 질문과 댓글입니다. 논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실제 대화입니다. 부동산 거품이 너무 심하다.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야 한다. 부자들만 불로소득으로 돈을 벌고 있고 가난한 사람들은 집도 없다. 그 말을 옆에서 듣고 있던 꼴통놈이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부자들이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야 회사에 시설 투자를 할 수 있고 회사가 발전할 수 있다. 부자들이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야 회사도 살고 근로자도 사는 것이다. 회사가 적자라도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야 근로자들 월급이라도 줄 수 있다. 꼴통놈과 논쟁하다가 나는 항복했습니다. 논쟁에서 꼴통놈의 생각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꼴통은 기분이 나쁘다고 나를 음해하고 다녔습니다. 논쟁함으로써 적을 만든 것입니다.
고가의 차량 과세 중과세 해야지. 아니, 있는 사람들한테 더 세금을 뜯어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그게 사실은 중산층과 서민을 죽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급의 벤틀리 승용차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요. 직장을 갖게 되고 고가의 차량 과세 중과세 해야지. 아니, 있는 사람들한테 더 세금을 뜯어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그게 사실은 중산층과 서민을 죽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급의 벤틀리 승용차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요. 직장을 갖게 되고.
이른바 낙수효과. 대기업과 부자들의 세금을 줄여주면 그 혜택이 아래로 흘러내린다는 주장입니다. 이른바 낙수효과. 대기업과 부자들의 세금을 줄여주면 그 혜택이 아래로 흘러내린다는 주장입니다. 정말 이런 효과가 있을까요?
2015년 IMF는 소득 불평등의 원인과 결과라는 연구 보고서에서 낙수 효과는 없다고 결론냈습니다. 상위 20%의 소득 점유율이 1%포인트 증가하면 향후 5년간 경제 성장률이 오히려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득 불평등이 커지면 오히려 경제가 나빠진다는 뜻입니다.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대 연구팀 결론도 같았습니다. OECD 18개 나라의 50년치 세금 자료를 분석했더니 부자 감세가 경제 성장과 일자리 증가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반면 상위 1% 부자들이 국민 소득에서 가져가는 몫이 늘어나면서 불평등이 악화됐습니다.
Quality. In terms of economic performance, we don't find any evidence that cutting taxes on the rich boosts economic performance.
56조 4천억 원. 지난해 국세에서 구멍난 돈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국가 재정이 마르고 있습니다. 세금은 왜 구멍났을까요? 기업들 실적이 하락하면서 법인세가 가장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원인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의 감세 정책에 따라 소득세 3조 5천억 원, 종합부동산세 1조 2천억 원, 법인세 6천억 원이 줄었습니다. 감세 정책 때문에 6조 4천억 원이 줄어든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감세 정책을 대규모로 더 쏟아내고 있습니다. 주로 대기업과 부자들을 위한 정책입니다. ISA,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의 절세 혜택을 이자 배당 소득 2천만 원이 넘는 부자들에게도 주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올해 세수 감소 규모는 더 불어나고 있습니다. ISA 혜택 확대로 3천억 원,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로 1조 5천억 원, 설비투자 임시세액공제 연장으로 1조 5천억 원, 대주주 주식양도소득세 과세 기준 상향으로 7천억 원, 증권거래세 인하 2조 원, 모두 6조 원에 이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결과적으로 서민과 중소기업에 혜택이 돌아갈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고가의 차량 과세, 중과세 해야지. 아니, 있는 사람들한테 더 세금을 뜯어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그게 사실은 중산층과 서민을 죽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급의 벤틀리 승용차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요. 직장을 갖게 되고.
이른바 낙수효과. 대기업과 부자들의 세금을 줄여주면 그 혜택이 아래로 흘러내린다는 주장입니다.
시작해서 아직까지 여전히
금투세를 없애면 모두가 혜택을 본다는 윤석열식 낙수효과.
이걸 곧이곧대로 받는 사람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실증적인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론적으로도 여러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한물간 경제학이죠. 오래된 신화 혹은 folklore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전승 같은 거에 불과한 얘기인데 그 옛날식 경제학의 통념이 아직까지 남아가지고 지금 정책을 만들고 있는 거죠.
세금이 줄어들면서 정부가 씀씀이도 줄이고 있습니다. 올해 R&D 연구개발 예산이 4조 6천억 원 깎여 연구자들이 무더기로 일자리를 잃을 위기이고 교육 예산은 6조 5천억 원 줄어 학교 프로그램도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 재정 건전성을 유지 안 하면 미래 세대에 부담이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또 한편 생각해 보면 보세요. 부자 감세, 소위 세금을 깎아주면 어떻게 되죠? 재정 건전성이 안 좋아지죠. 똑같은 거예요, 결론은. 세금을 깎아줘도 그 빚은 누가 내나요? 후손들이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역대급 세수 구멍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감세 정책을 줄줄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금투세 폐지 발표는 기획재정부와 협의도 제대로 안 한 것 아니냐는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경제에서 사실은 가장 이제 우리가 걱정해야 될 게 불확실성이 커지는 건데 아무런 이제 사전 검토 없이. 근데 뭐 공들여서 내놓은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에는 그 내용이 없는데 갑자기 대통령이 그냥 한마디로.
이딴 감세 정책, 4월 총선을 노린 걸까요? 대통령실은 경제를 왜곡시킨 세금을 줄이는 게 초점이라며 선거가 있는 해에 아무것도 하면 안 되냐고 반박했습니다.
자기 지지 세력들을 확실하게 챙기기 위해서 경제 정책의 원칙을 무시한다라고 하는 걸 포퓰리즘으로 정의한다면은 그 수혜자들이 부자가 된다 하더라도 부자 포퓰리즘, 감세 포퓰리즘이라는 말은 얼마든지 성립할 수 있는 거예요.